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제 가족이 탄다는 마음으로 안전하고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썬루프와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 옵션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베이지 시트를 품고 있는 차량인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고 있는 매물인데 아주 가성비 좋게 준비했습니다. 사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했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고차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고요. 좋아요 버튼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는 이오일 가에 오일삼일고요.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이천이십일 년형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십일 년형부터는 삼 점 팔에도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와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 옵션을 한 신차가 약 일억 천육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자, 외장 색상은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 실내는 베이지 컬러. 자, 짜잔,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휠을 이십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자, 이십 인치 휠로 바꿔 놓으셨고요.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한 이십일 년형 G 구십 삼 점 팔 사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됐고요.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아, 많이 닳았습니다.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휠 이십 인치 휠로 바꿔 놓으셨고요. 스크래치는 조금 있습니다. 사용감 약간 있는 상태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휠, 자, 이쪽은 깨끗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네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은 ghost door closing이 기본 옵션입니다. 앞뒷문 전부 다 ghost door closing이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 헤드레스트도 전동입니다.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다이아몬드 퀼팅으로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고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조금 사용감은 있습니다. 음질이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크롬 파츠로 된 스피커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기능 가능하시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그 밑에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휴대폰 무선 충전기, 유에스비 포트 있습니다. 전자기어봉이고요. 조그 다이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은 이쪽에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 후석 커튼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가고 드라이브 놓고 가다 보면 다시 제자리로 올라옵니다. 키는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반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 스마트 센스가 있죠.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버튼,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고요. 충돌 방지 역할을 해줄 뿐더러 굉장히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하실 수가 있고, 차간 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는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 그 옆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죠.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지구공부터는 사각지대 카메라를 보실 수 있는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키로수는 십이만 팔천삼백사 킬로미터, 십이만 팔천삼백사 킬로미터입니다. 제조사 정식 보증은 끝났지만 저희 성능보험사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ambient light도 이렇게 레드 색상으로 해놔봤는데요. 베이지 컬러와 정말 잘 어울리죠. 너무나 이쁩니다. 밤에 보면 더 이쁘거든요. 지금 빛이 좀 이렇게 위에서 비춰져 가지고 조명이 조금 덜 되는데 밤에 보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몰딩도 이렇게 리얼 우드 몰딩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사이드 커튼도 전동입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전동이고 올라오는 것도 전동입니다. 리어 커튼 윈도우까지 전부 다 가려주고요. 메모리 시트가 전좌석에 다 있어요. 뒷자리에도 전부 다 있습니다. 뒷자리 시트 컨디션입니다. 어, 깨끗하네요. 자, 조수석 뒤쪽 시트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고요. B pillar 송풍구 있습니다. B pillar 송풍구 있고, 자, ambient light 뒤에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듀얼 모니터, 프레스티지는 듀얼 모니터 기본 옵션이죠. 자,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 아, 썬루프 소개를 안 드렸네요. 자, 이쪽 천정에 썬루프 있습니다. 추가 옵션 해놨고요. 개방감이 확실히 좋죠. 대형 세단에는 썬루프가 많이 없는데, 자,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 해놨습니다.
그리고 브이아이피 시트를 추가 옵션을 해놨기 때문에 이 컵홀더가 요 가운데에 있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버튼, 오디오 컨트롤러, 뒷자리에서도 휴대폰 무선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rest 기능이 있죠. 이 기능을 가장 많이 찾으시는데요. 자, 이렇게 버튼 한번 눌러주면은 조수석 시트가 앞으로 쭉 밀려납니다. 그래서 뒤에 계신 분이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도록 의자 세팅을 도와주거든요. 전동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도와줍니다. 터치 한 번으로. 굉장히 편한 rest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G 구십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방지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에 매트를 깔아 놓으셨네요. 밑에 배터리 있고요. 물자국은 전혀 없죠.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하지 마시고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내려오는 것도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엘이디 후미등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지거나 습기 찬 곳 없습니다. 자, 라이트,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야간에 운행하실 때 조향 각에 따라서 조금 더 시야 확보가 가능하시고요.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주는 어시스트 하이 빔 기능까지 있는 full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닛 열어서 엔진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차가는 약 일억 천육백만 원, 시세는 한 사천삼, 사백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저희 다둥이차에서 정말 가성비 좋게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십일 년형 G 구십 삼 점 팔의 가격은요, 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주위에 이십일 년형 베이지 시트를 품은 차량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영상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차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세단에 썬루프도 많이 없고 이렇게 베이지 시트까지 품고 있는 차량을 사천백오십만 원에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만큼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차량이니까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G 구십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